우리 다 같이 회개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시며 저희들에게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새로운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 계명 따라 저희들은 교회에서 서로 사랑하며 살고 또 교인들과 서로 사랑하는 좋은 관계를 이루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각 가정에 주님께서 주신 새 계명대로 가족들도 서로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 따라 살아 주님의 은혜 받고 주님의 사랑받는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 일서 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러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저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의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라. 우리는 지금까지 요한 일서를 배웠습니다. 우리는 오늘 요한 일서를 마치고 다음 주일부터는 요한 이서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으면 그 사람의 모든 죄는 다 용서 안 받고 구원을 받습니다. 그 사람이 예전에 무슨 죄를 지었든지 예수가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면 그 사람의 모든 죄는 다 용서함 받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용서받지 못할 죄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사람이 간음을 했든지 도둑질을 했든지 그가 지은 모든 죄는 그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면 모두 다 용서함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용서받지 못할 죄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제 설교 제목은 사망에 이르는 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도 용서받지 못할 죄란 무슨 죄입니까? 그것을 오늘 성경 본문은 사망에 이르는 죄라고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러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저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셨습니다. 이것을 자세하게 말하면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그에게 기도하는 것들을 얻게 하신다. 그래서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를 범한 죄인들에게 생명을 주실 것이다. 그러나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런 죄를 범한 사람에 대하여 나는 기도하라고 하지 않는다. 모든 불의가 죄이지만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고 또한 사망에 이르는 죄도 있다. 그러니까 어떤 죄는 사망에 이르는 죄가 아니어서 그런 죄를 범한 죄인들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 그러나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는데 그런 죄를 지은 사람은 아무리 사람들이 기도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망에 이르는 죄를 바꿔 말하면 용서받지 못하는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용서받지 못하는 죄란 무엇입니까? 그런 죄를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성령을 모독하는 죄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거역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성경 번역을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욕하는 사람은 용서받을 수 있으나 성령님을 욕하는 사람은 이 세대나 오는 세대에서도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현대인의 성경은 번역했습니다. 성령을 욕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먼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회당 안에서 예수님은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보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회당 안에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를 가졌는데 그 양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다면 끌어올리지 않겠느냐? 사람은 양보다 더욱 귀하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은 옳은 일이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네 손을 펴라 말씀하셨고 그의 손은 곧바로 치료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일하는 예수를 죽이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을 떠나셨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뒤따랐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을 치료하셔서 그 눈먼 언어장애인이 말도 하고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다 놀라 혹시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닌가 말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이 사람은 귀신의 왕 사탄의 도움으로 귀신을 쫓아낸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때의 예수님은 어느 나라든지 서로 싸워 갈라지면 망하고 그 어떤 마을이나 집안도 서로 싸워 갈라지면 오래가지 못한다. 만일 사탄의 도움으로 사탄을 쫓아내면 그의 나라가 설 수 있겠느냐? 내가 이런 놀라운 일을 하는 것은 바로 성령의 능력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성령을 거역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놀라운 기적은 사탄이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지금 성령을 악령이라고 욕하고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아무리 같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용서받지 못하는 죄를 짓고 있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하고 있는데 지금 그들이 성령의 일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 훼방죄이고 성령을 거역하는 죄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라는 것을 성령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지 않고 예수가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그리스도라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죄들이 바로 사망에 이르는 죄이며 용서받지 못하는 죄인 것입니다. 성경은 그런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물며 하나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런 용서받지 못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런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짓고 있습니다. 성령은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셨다고 증거합니다. 그래서 성령은 우리들이 지은 더러운 죄에 대하여 계속 지적합니다. 성령은 우리의 눈을 열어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는지 알아보게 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아주 오래전에 죄를 지어서 기억하지 못했던 그런 더러운 죄를 성령은 보게 하십니다. 남들이 알면 부끄러워 머리를 들지 못할 정도의 우리의 지난 죄를 성령은 우리에게 드러내십니다. 그때는 우리가 회개해야 할 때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하셨습니다. 그때가 바로 성령의 도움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할 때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고 있을 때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여 죄짓게 합니다. 우리가 완벽하게 죄 안 짓고 살 수 없기에 우리가 죄를 지으면 곧바로 회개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크리스천들이 자기의 더러운 죄를 숨깁니다. 그리고 아담과 이브처럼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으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셔도 그들은 그 어둠에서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마침내 단단하고 굳어진 마음으로 교회를 떠나 하나님도 없이 사는 믿음 없는 자가 되어버립니다. 회개하라는 성령의 부르심을 거절하고 그들은 예수 십자가를 떠나 세상 사람처럼 살아갑니다. 성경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성령의 부르심을 거절하고 세상 사람처럼 다른 크리스천들을 욕하고 교회와 목사를 비판합니다. 자기 자신이 지은 더러운 죄들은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 아주 민감하여 손가락질을 하는 사람이 됩니다. 교회를 떠난 그들은 이제 성령도 없고 예수도 없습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의 죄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하셨습니다. 그들은 예전에 성령을 받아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의 하시는 일에 참여도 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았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제 교회를 떠나고 예수를 떠나서 자기는 마치 죄 하나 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교회 밖에서 교회와 목사에게 손가락질을 해대고 있습니다. 성령이 회개하라고 부르실 때 그들은 성령을 거역하고 다시 회개하지 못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 자들이 바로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지은 자이고 용서받지 못하는 죄를 지은 자들입니다.
저는 예전에 어떤 탤런트가 티비에 나와서 자기는 이제 교회를 떠났고 예수를 믿지 않는다고 떠들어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사람은 저와 같은 연세대학교를 나온 유명한 남자 영화 배우입니다. 예전에 자기가 예수 믿었던 사람인데 교회와 목사들에게 너무나 실망하여 이제 교회를 떠났고 예수도 믿지 않는다고 티비에 나와서 말하였습니다. 또 어떤 가수이자 배우인 젊은 남자가 불교도인 여자와 결혼하고 나서 이제 자기는 크리스천이 아니라고 티비에서 말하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런 일이 바로 성령을 모욕하는 일이고 성령을 거역하는 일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죄인들입니다. 죄인이 아닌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교회와 사람들에게서 실망하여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티비에 나와서 그렇게 말하는 것은 예수님과 성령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바로 그런 사람들이 그 당시에도 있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던 자들이 이단 영지주의자들에 넘어가 이제는 그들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믿는 것입니다. 전에 성령의 일에 함께 참여하던 자들이었는데 이제 회개조차도 하지 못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 자들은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지은 사람들로서 그들을 위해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들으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그런 사망에 이르는 죄 짓지 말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에 빛되고 목마른 사막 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앞장서 주시네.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그 결심을 가진 모든 사람들, 그 가정, 그 자녀, 그 사업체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옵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